보물창고 선남숙 강사입니다. 새로운 부족의 탄생이 당신에게 성공의 기회가 되는 이유라는 내용의 트라이브즈를 읽고 심장의 한 부분을 강하게 내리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은이 세스 고딘은 변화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시장은 반드시 당신을 필요로 하며 새로운 도구가 바로 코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심하기만 하면 되고 당신이 비전과 열정만 갖추면 모든 것은 완성된다고 말합니다. 이제 부족은 리더십을 필요로 하며 사람들은 연결과 성장, 새로운 아이디어, 혁신, 변화를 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공통의 관심사와 소통 방법으로 리더로서의 존재를 나타내면 됩니다. 리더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어떻게 리더가 만들어지는지 트라이브즈 이 책을 읽음으로써 길을 찾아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의 트라이브즈는 과연 몇 명이나 존재한가요? 감사합니다.